다녀올게요.
나의 기억 어딘가에 동그마니 숨어있다. 울컥 쏟아져 내려오는 너, 기나긴 하루 한 번쯤 너도 나의 모습 떠오르는지. 사랑이라 부르기에 우린 너무 멀어졌고 차마 잊기엔 아직은 너무 일러. 오늘도 난 사랑과 이별 사이를 눈물로 맴돌며 숨차게 너를 찾고 있어. 바보야 어딨니? 안 가면 안 되니? 너를 보낸 그곳에 아직도 난 서 있는데 머리에 가슴에 그 모습이 그리워서 또 한 번 숨죽여온다. 널 사랑한 후에. 오랜만에 문을 나서 바깥바람을 만지다 덜컥 다가선 외로움에 무너져 내 손에 끌려 다니던 정들은 거리 너 없는 슬픔에 잔걸음으로 집으로 가. 바보야 어딨니? 안 가면 안 되니? 너를 보낸 그곳에 아직도 난 서 있는데 머리에 가슴에 그 모습이 그리워서 또 한 번 숨죽여온다. 널 사랑한 후에 널 불러보다가 뒤돌아보면 그곳엔 널 닮은 추억만이 넌 아니 모르니 알면서 그러니 옆에 있지 못하고 아직 널 기다리는데 어떤 날 올 거니. 내 심장이 멈출까봐 또다시 그리워온다. 널 사랑한 후에.
네, 박효신님의 사랑한 후에 듣고 왔습니다. 자, 바로 네 번째 사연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사랑하지 말아요. 아직은 잘 모르잖아요.
어쨌든 간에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셨고, 그리고 전화통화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아카시 아님, 4번방 선임 운님 남아 계시는데, 4번방 선임 운님 약속 진짜 지켰네요. 내랑 함 하자님은 나갔는데, 다시 들어왔어요. 부평년님하고. 약속 지켰어요. 내랑 함 하자님, 부평년 투님 약속 지켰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방송 어때요? 내랑 함 하자님, 4번방 선임 운님, 부평년 투님, 아카시아님. 아카시아님은 거의 소통이 안 되셔가지고 모르겠는데, 다른 분들은 오늘 방송 어떤지 한번 저랑 같이 얘기 좀 해볼까요? 현재 나오고 있는 노래는요, 영화 미녀는 괴로워에서 유미님이 부르신 별이라는 노래죠. 부평년 투님이 내가 왔다 명섭 오빠, 잘 오셨어요. 오늘 <laughs> 부평년님이 별풍 쏘면 소비 운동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언제 그렇게 정해진지는 모르겠는데, 네, 언제 그렇게 정해진지는 모르겠어요. 자, 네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좀 남성분들이 좀 공감하실 내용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BJ님. 저는 25살 남자입니다. 남자들이라면 대부분 경험이 있는 일일 거예요. 게임으로 인해 우정 파괴당하는 경우 있잖아요.
물론 대부분은 금방 회복할 수 있는 문제지만 최근에 한 친구와 완전히 절교하고 말았습니다. 게임 때문에 친구랑 절교를 할 수도 있죠. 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 서든과 피파를 하며 자라며 롤이나 오버워치 등의 PVP 게임을 거의 같이 해오던 정말 친한 친구인데요.
4번 방선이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사번방 손님 운님 별풍선 한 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크.
자, 어쨌든 간에 일단 사연 다 읽을게요. 정말 친한 친구예요. 저는 이 친구들 사이에서 평균 이상으로 게임을 잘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 친구는 좀 못하는 편입니다. 그런 친구들 항상 있어요. 게임을 완전 못하는 친구들. 네, 함께 잘하면서도 이 친구가 못하는 걸로 저는 진지하게 싫어하지도 그 게임 실력으로 이 친구의 가치를 폄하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잘 지내왔습니다. 잘한 거예요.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거 이해하는 건 덕목이죠. 네. 늘 조언을 해주며 살아왔는데 최근에 고급 시계를 즐기던 도중 우리 팀의 모르는 사람의 폭언에 상처를 받은 제 친구가 트롤픽을 잡고 트롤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으로 당연히 갈등은 커지기만 했고 결국 손쉽게 무너지게 패배하게 됐습니다. 저는 거기서 좀 빈정이 상했거든요. 빈정 상할만 하죠. 게임 지면 남자들은 좀 자존심이란 게 있죠. 네, 어쨌든 저랑 함께 게임 중이 아니었으면 상관없지만 저도 같이 하고 있는 중에 그런다는 건 본인 기분이 중요해서 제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친구의 속상한 부분을 제가 신경 써줘야 하는 것도 맞겠지만 저는 언제나 그래왔으나 이 친구는 지금까지 제 입장을 이해해 준 적이 없습니다. 그 인성 자체만으로도 이미 속상할 대로 속상한데 그래도 오래된 인연이 이 친구를 게임 하나 때문에 끊어내려는 것 같아서 제 스스로 명분이 안 서서 답답합니다. 자, 일단 노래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버즈님의 나무.
자꾸 그래
화를 내며 울지마, 내가 미안해. 자, 내랑 함 하주아님이 그놈의 버즈라고 하셨는데 버즈 무시하시면 안 돼요. 버즈는
그런 표정 익숙하지 않아. 말없이 내게 돌아서서 저길 걸어가면 끝인가. 조금씩 더 멀어져 불안해져 난 잃어버릴까. 네 맘 다쳐질까. 나는 여기서 내 곁에
어쨌든 간에 버드를 폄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뭐 어쨌든 간에 이 사연에 대해서 한번 토크를 나눠볼 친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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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피카츄님.
네,
네, 그 사연 한번 읽어보셨나요?
네, 네.
아, 네네. 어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네.
게임에서만 이러는 거예요? 아니면 현실에서도 이러는 거예요?
물론 게임에서만 이러는 거겠죠?
게임에서만 그러는 거면 굳이 뭐 현실에서는 좋은 친구를 끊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게임 같이 안 하면 되잖아요.
음, 음,
아니면은 진지하게, 아, 나 너 이런 부분 때문에 같이 게임하기 힘들다, 싫어, 안 해, 하지 마, 새끼야 하면서 친구면 서로 욕도 하면서, 같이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겠죠, 아마도?
네, 네.
아, 그러면은, 피카츄님은, 요 친구, 이미 근데 끊어진 상태입니다.
아, 이미 끊어진 상태예요?
예, 이미 근데 절교를 했어요.
근데 뭐, 아니, 뭐, 친구가 뭐 자기가 평균 일상적으로 잘하고 뭐 폄하하지 않는다면서 왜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냥 즐기면서 하는, 같이 못하는 걸 알면서 하는 거면 같이 그냥 즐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든지 이기든지 간에.
그죠?
응. 이거 잠깐 약간 좀 모순인데?
근데, 피카츄님은 이미 절교를 한 상태예요.
말이.
그 친구분이랑. 정말 좋은 친구라고 생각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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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게임 제외하고는. 그럼 이 친구랑 절교한 상태에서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아, 절교한 상태에서? 아니, 이미 절교를 했으면서 뭐하러 풀려고 해요?
게임 말고는, 좋은 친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정말 친한 친구라고.
근데 그 게임 때문에 어쨌든 간에 끊었잖아요.
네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게임 때문에 끄는 거면 본인도 그렇게 괜찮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굳이 게임 때문에 그렇게 오래된 인연을 끊는 거면 본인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정말 명언이죠.
음,
목소리만큼, so sweet. 예, 그쵸? 예.
네, 알아요.
네, 지금 뭐, 방송에서, 목소리 so sweet. 목소리 핥고 싶다.
<laughs>
누군지 알겠다.
근데 소배님도 게임하실 때 친구들한테 쌍욕하잖아요.
막 이런 말이 막, 네. 제가요?
이게 왜 이렇게 못하는데 하면서. 예, 아니에요?
제가요? <laughs>
인생 개파탄자잖아요. 게임할 때 막, 아, 니가 왜 이렇게 못하는데 하면서. 인생 개파탄자잖아요.
저기, 피카츄님?
아, <laughs> 듣고 겪은 게 있는데, 예.
저랑 게임 해보신 적 없잖아요.
없어요, 정말로?
없죠. 뭘 해봤어요, 제가 게임을.
아, 그렇다 해줄게요. 예, 뭐, 그럼 저거 못 하시는 것 같죠. 예, 뭐. 근데, 맞는 말이죠.
제가 게임을 하면서 못하는 친구들.
게임할 때, 옆에 때 막, 동생이든 형이든, 아, 좀 잠깐만 가면, 너 씨발 손가락 왜, 이렇게 막, 어?
<laughs>
발로 게임해도 그거보다 잘하겠다 하면서 막 샷건 탕, 탕 치고. 아, 내가 정색 받는 모습을 그렇게 많이 봤는데, 와,
아, 그러면은 방송 끝나고 정색이 뭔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방송 끝나면 잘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좀 멀어질 필요가 있어요. 멀어질 필요가 있어요? 저번 주에도 말했지만 우리 좀 멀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피카츄님이 저번 주에 목소리 출연하셨을 때 제가 팩트 한번 꽂았는데 이런 식으로 복수를 하시는 거구나.
저번 주 방송 때 그랬잖아요.
강한 건 감정 성격이라서.
제가 저번 주 방송 때, 뭐야?
예.
뭐야? <laughs> 통화 끝났어. 뭐야? 우후! 어마어마한 친구네요. 저 욕 안 하거든요. 게임하면서. 얼마나 젠틀하게 게임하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 정색 안 해요. 왜 그러는 거야, 나에 대해서? 나 정색 안 해. 욕도 안 하고. 저 욕하는 거 보시면 뺨 한 대 쳐주세요. 진짜 근데 저 욕 안 해요.
아, 저 근데 진짜 욕 안 해요. <clears throat> 욕하면 뺨때기 때려시도 괜찮습니다. 애초에 유전자 자체가 너무 선해가지고 저는 욕을 못하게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그 유전자 DNA가. 예. 아까 방송에서 언제 욕했어요? 발견하면 말해주세요. 하트라고 들은 것 같은데? 하트가 욕이었구나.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쨌든 간에 현재 시간 23시 26분입니다. 오늘도 고품격 소비 방송 SB 엘릭서 보고 계십니다. 어쨌든 피카츄님, 피카츄님일 수도 있는데 내랑 함하자님이 피카츄, 여기 피카츄가 있네요.
자, 아, 찌질하다뇨. 에이, 말을 그렇게 하시고 그래요. 하, 어쨌든 간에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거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아니, 여러분 보셨죠? 이런 사람입니다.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A few moments later.
아, 피카츄 인성이 솔직히 제가 뭐 인성 막 그렇게 막 깔끔하진 않은데 적어도 피카츄님보단 좋아요. 네.
여러분 조심하세요, 피카츄님. 예.
피카츄님이 모텔 가자 해도 따라가면 안 돼요. 그거 어디에서 쓰고 왔을지 모를 물건입니다. 그거.
<clears throat> 예. 조심하세요. 자, 현재 시간 23시 38분 지나가고 있고요. 네, 내랑 함하자님, 사본방 선이문님, 아카시아님, 경국혁명군님, 다들 남아 계셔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아, 피카츄님이 다음부터 출연 안 하겠습니다. 아, 삐졌어, 삐졌어.
빨리 달래, 달래.
삐졌어, 삐졌어. 알았어요. 장난이죠. 우리가 한 얘기들 다 장난 아니요. 피카츄 보고 있나? 피카츄 보고 있나? 삐지지 말고요. 예, 그렇게 계속 삐지실 거면 고추 떼고 삐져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날 보고 성불구자가 된다고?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다음 주에 태풍 온다는데 제주도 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 다 예방대책 잘 세우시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마지막 노래는 브라운 아이즈의 가지마 가지마. 자, 그러면 모두 잘 자요.